포스코 더샵하고 금성백조가 지은 수루배마을6단지는요, 이렇게 숲세권으로 괴화산을 품고 있는 그런 아파트 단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세종 리치부동산 이소연입니다. 오늘은 제가 세종시 반곡동 수루배마을6단지 포스코 더샵 예미지 아파트에 나와 있어요. 지금 단지 조경을 같이 보고 계시는데요. 대표 숲세권으로 불리우는 수루배마을6단지 명성답게 아주 초록초록하니 예쁘네요. 오늘 수루배마을6단지를 소개시켜 드릴 건데, 지금 포스코 건설하고 금성백조하고 같이 컨소시엄으로 건설한 수루배마을6단지는 총 812세대로 20개 동으로 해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2019년 6월부터 입주를 시작한 아파트로서 이제 2년차 좀 지난 따끈따끈한 신축 아파트입니다. 보시다시피 막 숲으로 온통 쫙 돌려져 있는 게 아주 쾌적한 주거 환경을 자랑하는 그런 단지입니다. 수루배마을6단지는 단지 주변으로 이렇게 산책로가 마련되어 있어요. 그리고 우리 단지에서 한 조금만 걸어 나오면 이렇게 삼성천을 만날 수 있어요. 그래서 삼성천에서 라이닝도 즐기시고 쾌적한 주거 환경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이 다리 건너면 바로 여기가 집현동 새나루 마을이거든요. 새나루 마을하고 수루배마을6단지 사이에 삼성천이 흐르고 있어서 아주 쾌적한 주거 환경을 자랑하는 숲세권 대표 아파트입니다. 제가 오늘 25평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25평 내부 영상과 같이 함께 즐겨보시고 기타 궁금한 사항은 저희 리치부동산에 문의해 주세요. 그럼 내부 영상 보러 가보실게요. 25평 거실치고 크게 잘 나왔죠? 옆에 안방, 거실, 그리고 침실 하나 이렇게 3베이로 되어 있는 수루배마을6단지입니다. 밑에 단지 조경도 너무 예쁘게 잘 만들어져 있네요. 그리고 소파에서 즐겨볼 수 있는 mountain view. 우와, 날씨도 너무 좋고 그래서 그런지 산이 진짜 웅장하고 아름답네요.
그리고 지금 저 앞에 보이는 저기가 수영장이에요. 단지 바로 앞에 있어서 수영장 이용하기 아주 좋고요. 이 도로로 버스가 이동하고 있기 때문에 움직이시는데 불편함 없을 거고요. 지금 바람이 너무 시원하게 부는 거 있죠? 우와, 시원해라. 포스코 더샵하고 금성백조가 지은 수루배마을 6단지는요. 이렇게 숲세권으로 괴화산을 품고 있는 그런 아파트 단지입니다. 보신 거와 같이 25평 주방이라고 하기에는 아주 개방감 좋고 쫙 퍼져 있는 그런 주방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30평대 크기로 이렇게 주방이 맞춰져 있는 25평 수루배마을 6단지입니다. 요즘은 다 판상형 포베이로 만들어져 있는데 이렇게 3베이가 안정감이 있는 그런 구조죠.
액자 같은 mountain view를 자랑하는 우리 수루배마을6단지 25평 잘 보셨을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그런 하루 되세요. 세종 리치부동산 이소연이었습니다.